내시경 검사 다들 많이 하실 텐데요. 건강검진을 하면서 하게 되실 수도 있고 의사의 권유로 내시경 검사를 하게 되는 경우도 있을 수 있습니다. 오늘은 이렇게 내시경 검사하고 우리가 받아야 되는 보험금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. 최대한 쉽고 간결하게 정리를 해드릴 테니까요. 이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. 우선 실비 청구 관련해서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. 건강검진을 하면서 위내시경, 대장내시경을 하게 되면은 보험금이 지급되지 않는다는 사실은 많이들 알고 계실 거예요. 그 이유는 예방 목적의 치료나 건강검진 비용은 실비에서 보상이 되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그런데 건강검진 중에 내시경을 하셨는데 용종을 떼셨다든지 혹은 또 다른 질병적인 요인으로 인해서 치료를 받은 경우가 있을 수 있습니다. 그 내시경을 함과 동시에 내가 어떠한 치료를 받았으면은 그 치료를 받은 거에 대한 비용은 실비 청구를 하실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여기서 끝이 아니고 내시경 비용 자체를 실비 청구하고 싶다는 생각도 많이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앞에 말씀드린 것처럼 단순하게 예방 목적으로 건강검진을 받아서 내시경을 하는 거라면은 당연히 보상받기 어렵지만, 내가 속이 쓰리거나 혹은 변 상태가 좋지 않거나 해서 의사 선생님을 찾아뵈었는데 의사 선생님의 권유로 저희가 내시경을 받게 되는 경우도 있을 수 있습니다. 이때는 내가 질병적인 어떤 요인을 갖고 그 치료를 목적으로 검사를 받은 거기 때문에 당연히 실비 청구가 가능합니다. 내시경, 초음파 다 가능합니다. 그래서 내가 어디 아픈 데가 없는데 혹시 모르는 예방 목적으로 건강검진을 받는 거라면 내시경 비용은 당연히 받을 수 없는 게 맞겠지만, 혹시라도 내가 속이 쓰리거나 변 상태가 좋지 않거나 이런 분들이라면은 그냥 건강검진을 받아보시기보다는 의사의 진료를 먼저 받아보시고 내시경을 권유하시면은 그렇게 해서 내시경을 받게 되면은 보험금 청구가 가능하니까 그렇게 해서 내시경을 받아보시는 게 조금 더 좋을 것 같습니다. 이제 실비 관련한 내용은 빠르게 마무리하고요. 조금 더 큰 보상을 받을 수 있는 수술비와 제자리암 진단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용종, 즉 폴립을 제거하셨다면은 수술비 청구가 가능합니다. 질병 수술비, 종수술비, 몇 대 수술비 등 여러가지 수술비 특약에서 작게는 수십만 원, 많게는 100만 원 이상까지 수술비를 지급받으실 수 있으니까 당연히 그것도 청구를 하셔야겠고요. 그런데 여기서도 확인하셔야 될 게 용종이 다 똑같은 용종이 아닙니다. 우리가 내시경을 통해서 용종을 제거하게 되면은 조직검사라는 것을 하게 됩니다. 이때 분화도에 따라서 저등급 이형성증부터 고등급 이형성증까지 분류를 할 수 있습니다. 여기서 우리가 주목해야 할 것은 악성종양, 즉 암으로 진행될 가능성이 높은 고등급 이형성증의 선종, 고도선종에 해당될 경우 제자리암 진단비까지 지급이 가능하다는 것을 꼭 알아두셔야 됩니다. 보험사에서는 제자리암 진단비 코드가 D00에서 D09까지 해당한다는 이유로 고도선종에 해당되더라도 진단서상 D12 코드는 제자리암 진단비의 대상에 해당되지 않는다고 보험금을 지급하지 않으려고 할 테지만, 조직검사에 아까 말씀드린 고도선종에 해당이 된다면 제자리암 진단비까지 꼭 고려해 보셔야 됩니다. 이렇게 내시경 검사만으로도 알아야만 주장하고 받을 수 있는 보험금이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. 내시경 검사하고 꼭 보험금 받으시고요. 이 정보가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그리고 도움이 필요하시다면 아래 고정 댓글 링크 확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.